여자가 화가 나서 문을 박차고 나오는데
여보, 또 내가 샤워하는 동안 내 휴대폰 훔쳐본 거야?
그래, 봤어. 박대리라는 놈이 자꾸 당신한테 메시지 보내더라고? 밤 열두 시가 넘어서까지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하는 거야? 그 놈이 당신이랑 제주도 놀러 가자고 하던데?
아, 그 사람은 우리 회사 후배야. 요즘 이혼해서 기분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보고 같이 여행 가서 기분 좀 풀자는 거야.
그래, 니들 참 친한가 보네. 그럼 가서 놀다 와.
정말이야, 여보?
그래, 정말이야. 재밌게 놀다 와.
여보가 회사 후배 남자랑 여행 가는 거 절대 싫어할 줄 알았는데.
당신이랑 정말 그냥 선후배 사이지?
당연하지. 이런 걸 가지고 거짓말할 이유가 뭐가 있어?
그럼 어서 가. 재미있게 놀다 와.
여보, 정말 고마워. 우리 남편 점점 더 멋있어지네. 그런데 남자 후배랑 둘이 여행 가는 거 정말 괜찮아?
걱정해봤자 어쩔 수 없잖아. 맘껏 놀다 와.
여보, 그런데 이번에 일주일 정도 있을 것 같아.
일주일이나?
응, 박 대리가 제주도 펜션 예약했다고 하더라고. 한라산도 올라가고 바다도 보고 오랜만에 여유 좀 즐기려고. 애들도 다 컸으니까 이제 내 시간 좀 가져도 되잖아?
그래, 가. 걱정 말고 집은 내가 잘 지킬게.
여보, 언제부터 이렇게 넓은 마음을 갖게 된 거야? 전에는 조금만 늦어도 전화 폭탄이었는데.
복순아, 우리 애들도 시집장가 다 보냈는데 이제 당신도 여유롭게 살 나이 아니야? 애들 대학 보내느라 뼈 빠지게 일했으니까 이제는 서로 믿고 살자.
여보, 정말 멋있어. 우리 여보 완전히 달라졌네. 이런 남편 어디서 만나? 여보세요?
복순 누나, 남편이 정말 보내주신다고? 당장 펜션 예약할게.
응, 빨리 예약해. 우리 남편이 허락해줬어?
알겠어요. 이따가 저녁 일곱 시쯤에 데리러 갈게요. 기대하세요.
여보, 그럼 나 짐 싸러 갈게.
젊은 놈이랑 육박 칠일 놀러갈 생각에 들뜬 아내는 기쁜 마음으로 짐을 싸고
여보, 쉬고 있어. 그럼 갈게.
재밌게 놀다 와.
사랑해요.
아내가 여행을 떠나자 바로 어딘가로 전화하는 남편.
김비서, 우리 집으로 들어와.
자기야, 나왔어.
복순 누나, 선물이에요.
어머, 정말 고마워.
빨리 가자.
사장님, 말씀하신 이혼 서류 가져왔습니다. 근데 결혼 삼십 주년인데 굳이 왜 이혼을 하시는 거예요?
삼십 년이면 충분해. 복순이 이름으로 된 적금 삼억까지 전부 해지시켜 서둘러.
네, 사장님.
그렇게 박대리와 함께한 일주일 여행이 지나고
경비실이죠? 여기 삼백팔 호인데 일 층에 있으니까 가방 좀 들어요. 어? 뭐야 이게?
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삐 소리 이후 음...
여보, 여보, 어디 가는 거야? 전화도 안 받고 문자도 안 보고 이게 뭐야? 내 통장에 얼마 있는지 알긴 알아? 뭐? 잔고가 영 원이라고?
복순아, 우린 이제 끝이야. 내가 얼마나 당신을 위해 살았는지, 애들 교육비 벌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그런데 결국 너는 젊은 놈 선택하더라? 삼십 년을 가정을 돌봤는데 나는 정말 최선을 다했어. 복순아, 이제서야 너의 진짜 본 모습을 보네. 우리 집도 이미 팔았고 네 차도 내 이름으로 바꿨어. 신용카드 거래 정지라 안 될 거야. 애들한테도 엄마 없이 그냥 살라고 했어. 오늘부터는 박 대리한테 용돈 챙겨 달라고 해. 고생해라.
여보?
삼십 년 헌신했는데 배신당한 남편의 완벽한 복수가 속 시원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